자, 지금부터 윗몸 말아 올리기 수행 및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실시자, 측정자가 필요합니다. 자, 실시자 손 들어주세요. 네, 실시자 검정색 옷 입은 남성호 선생님, 그리고 측정자 손 들어주세요. 자, 형광색 바지 입은 박정욱 선생님입니다. 네, 선생님 두 분이서 윗몸 말아 올리기 수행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해줄 거예요. 1번 실시자는 매트에 무릎을 90도 굽힌 자세로 바르게 눕습니다. 이때 팔을 곧게 뻗고 손바닥을 넓적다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측정자는 실시자의 무릎뼈 끝부분 아래에 손끝을 대어줍니다. 실시자는 3초에 한 번씩 울리는 신호음에 맞추어 손이 넓적다리 위를 타고 올라가 측정자의 손에 닿을 수 있도록 상체를 말아 올립니다.
셋, 둘, 하나, 시작!
1, 2, 3,
준비 자세로 돌아올 때 반드시 머리가 매트의 바닥에 닿아야 합니다. 측정자는 실시자의 손이 손에 닿으면 계수하고 실시 간격을 두 번째 지키지 못할 때 측정을 종료합니다.
7, 10, 11, 12, 13, 14.
자, 이번에는 잘못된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매트에 머리가 닿지 않는 동작. 2번, 손의 위치가 허벅지 앞쪽이 아닌 옆쪽으로 타고 올라가는 동작. 3번, 발바닥이 바닥에 고정되지 않는 동작. 4번, 보조자의 무릎이 측정자의 발등 위에 위치하는 동작.